돌체구스토 지니오 S 베이직 캡슐 커피 머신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천삼백사십에서 천육백 와트의 소비 전력을 자랑하며 화이트 색상으로 세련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크기는 십일 점 이일 곱하기 이십팔 점 육사 곱하기 이십칠 점 삼이 센티미터로 컴팩트하여 주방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립니다. 용량은 영 점 팔 리터로 적당해 자주 물을 보충할 필요가 없고 조작이 간편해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동 전원 기능이 있어 편리하며 다양한 커피 캡슐과 호환됩니다. 에이에스는 최대 삼 년까지 제공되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총평하자면 가성비와 성능 모두 뛰어난 이 커피 머신은 홈카페를 즐기기에 안성맞춤입니다. 커피 애호가라면 꼭 한번 사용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카누 바리스타 브리즈 캡슐 커피 머신과 웰컴 캡슐 키트입니다. 이 제품은 세련된 화이트 디자인으로 주방 인테리어에 잘 어울리며 컴팩트한 사이즈로 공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소비 전력은 천사백 와트로 효율적이며 원터치 방식으로 간편하게 커피를 추출할 수 있어 사용하기 매우 쉽습니다. 특히 이 머신은 구 점 오 그램의 대용량 원두 캡슐을 사용해 풍부한 맛을 자랑합니다. 다양한 맛의 웰컴 캡슐이 포함되어 있어 여러가지 커피를 즐길 수 있는 재미도 더했습니다. 또한 추출량 조절 기능이 있어 개인의 취향에 맞게 진하거나 연하게 조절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마지막으로 제품 이상 시 공정거래위원회 고시 소비자 분쟁 해결 기준에 따라 보상받을 수 있는 품질 보증 기준도 마련되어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카누 바리스타 브리즈는 가정에서 카페 같은 커피 경험을 제공하는 훌륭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 제품은 네스프레소 버츄오 플러스 캡슐 커피 머신입니다. 이 제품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유통기한이 보장되며 소비 전력은 천백오십 와트로 경제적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색상과 슬림한 디자인으로 주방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리죠. 크기는 백사십이 곱하기 사백십이 곱하기 삼백이십오 밀리미터로 공간을 크게 차지하지 않으며 중량은 사 점 삼 킬로그램으로 이동이 간편합니다. 자동으로 커피를 추출하는 원터치 방식과 다양한 캡슐 호환성 덕분에 사용이 매우 편리합니다. 특히 풍부한 크레마가 매력적이며 세척도 간단해 유지관리가 용이합니다. 네스프레소의 뛰어난 품질과 디자인으로 가정이나 사무실에서 최상의 커피 경험을 제공할 것입니다. 커피 애호가라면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